이제 아침 식당에 내려왔고요. 어저께 정말 푹 잤습니다. 스위스를 갔다 오는 날 항상 그래요. 예. 산에 올라갔다 오는 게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은가 봐요. 기차만 타고 왔다가 왔는데도. 여기 식사하세요. 예. 식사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 밀라노 호텔 이제 식당의 모습이고요. 며칠 안 됐는데 그동안 다녔던 식당들 중에서 제일 좋아요. 자리 잡으셨어요?
아니요.
안 잡았어요?
네.
아직 안 잡으셨어요?
먼저 잡으려고 하는데.
예. 아니.
너무
빵을 담고 잼 종류가 엄청 많은데 여기도. 과일도 많네 여기는. 자, 아침 식사를 가지고 왔고요. Scusi, un cappuccino. 역시. 여기는 종업원들한테 커피를 주문하면 따로 갖다 줘요. 예, 그래서 카푸치노 한 잔 시켰습니다. 이태리의 요 코로네토라고 하는 크루아상이 상당히 맛있어요. 자, 주문한 카푸치노가 나왔습니다. 이제 막 베니스 이제 선착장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이제 2월 말이거든요. 2월 말. 날씨가 올해 겨울 들어서 제일 춥습니다. 제가 왔을 때는. 예. 글쎄요, 이상하게 맨날 저는 옷을 입어도 더울 땐 두껍게 입고 추울 땐 얇게 입고. 예. 이 인터넷상의 날씨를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예. 앞쪽에 이제 저희 손님들인데 복장들이 다들 두꺼워졌죠. 예. 좀 전에 식당에서 옷을 꺼내신 분들도 많고 춥다 보니까 날씨가. 예. 그동안 날씨가 이제 계속 좋았었잖아요. 이제 스위스도 그렇고. 예. 스위스는 정말 포근해서 날씨가. 예. 워낙 좋아가지고 스위스 이틀 관광을 정말 잘했는데 그거 생각하고 옷을 입고 나왔더니만, 예, 아, 대책 없어요. 하여튼 이 겨울 날씨는 이 습도 때문에 바람만 좀 불어도, 물론 뭐 사실 겨울에 어디든지 간에 바람 불면 춥긴 하죠. 생각보다 좀 추워서 오늘 투어가 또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봐야죠. 앞쪽에 큰 배, 이제 저희 손님들 타고 갈 큰 배가 이미 와 있고, 아마 우리 손님 20명만 이렇게 탑승하고 출발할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요 시간에 다른 한국팀 없습니다. 자, 지금 베니스 본섬으로 이동 중이죠. 추워서 안 나가고 있어요. 추워서 절대 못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 안쪽에 가만히 앉아 있어요. 날은 춥지만은 물 색깔은 똑같아요. 항상. 아주 이쁩니다. 도시 모습도 그렇고, 보여지는 풍경이야 뭐 평상시하고 크게 다른 바가 없는데, 지금 밖에서 보면요, 이렇게 볼까요 한번? 좀 노을이 심하죠. 이 정도 많이 심한 거예요, 베니스는요. 여기에 이제 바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람 때문에. 자, 20분 만에 지금 베니스 본섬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그래도 여기 딱 도착을 하니까는 생각보다는 덜 춥습니다. 생각보다는요. 그리고 베니스 지금 현재 운하는요, 말라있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한국 뉴스에 베니스 운하가 말라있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손님들 저 만나자마자 곤돌라 타시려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물 그대로 많아요 지금. 다 들어와 있습니다. 바다가 마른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때만 잠깐 물이 좀 많이 빠졌겠죠. 여기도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는 설명이 얼추 다 끝났어요. 저희가 설명이 끝났고, 뭐 항상 코스는 똑같아요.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신기하죠, 모든 게 다. 저희 같은 인솔자들이 저도 벌써 올해 여기 세 번째인가? 이상하게 또 올해는 이쪽에 또 서유럽만 와가지고, 지금 현재 베니스가 벌써 세 번째인데 올해 곤돌라 이제 탑승하러 한번 이동할 겁니다. 와, 이쪽 운하도 너무 이쁜데요. 물이 잔잔하니까 진짜, 뭐 호수물 같기도 하고, 또 골목 하나하나 운하 하나가 너무 이뻐요. 그래서 자유 시간대는 이런데 이제 골목 다니는 거 좋죠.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탄식의 자리에 오늘은 뒤쪽으로 왔는데, 이제 지금 곤돌라 타시는 분도 계시고 오늘, 좀 춥긴 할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이제 산마르코 성당 쪽으로 지금 왔고, 이게 식당가가 있는 곳인데, 여기 오니까 또 오징어 튀김 냄새가 사람을 또 유혹합니다. 빨리 투어를 끝내고 또 이탈리아에서 맛볼 수 있는 또 해물. 오늘 뭘 먹지? 날 추우니까 해물탕을 먹을까. 이탈리아도 우리 한국의 해물탕 비슷한 음식이 있어요. 해물을 가지고 만드는 습이 있거든요. 이게 또 오늘같이 추운 날은 좀 먹을만 해요. 맛도 괜찮고.
광장에는 오늘 또 어쩌나 항상 많네요, 사람은. 이쪽 광장은요. 예, 날이 추워도. 와, 진짜 곤돌라 오늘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예, 사람도 없고 좋네요. 예. 저쪽으로 앞으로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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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저희 손님들 이제 곤돌라 탑승하는데요. 예. 와, 오늘 추워서 오늘은 이제 저는 곤돌라 안 탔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이제 계속 이제 손님들하고 같이 곤돌라 탑승했었는데 오늘은 인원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곤돌라 탑승 안 했어요. 이제 베니스에서 나와서 현재 이제 이쪽에 아울렛에 왔거든요. 이탈리아 아울렛 같은 경우는 저희 단체 손님들 예약을 하잖아요. 여기 온다고. 그래서 이제 왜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비스 차원에서 2.5유로짜리 쿠폰을 줍니다. 제 음료 쿠폰을. 예. 저도 하나 받았어요. 이렇게. 예. 저는 가이드라고 5유로짜리 쿠폰을 줘요. 우리 기사분하고 같이. 예. 그래도 뭐 단체 손님들을 유치하기 위한 이런 서비스 아주 괜찮네요. 예. 이걸로 이따가 뭐 커피를 먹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쪽에 이제 베니스 아울렛 중앙에 보면은 이쪽에 이제 미소니라던가 구찌, 그리고 뭐 아르마니, 버버리와 같은, 예, 프라다, 뭐 베르사체, 돌체니가바나, 예, 명품들은 다 이쪽 광장에 좀 몰려 있거든요. 광장에. 예. 보테가 베네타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있을 만한 브랜드들은 다 입점을 한 것 같아요. 토즈, 예, 여자분들 좋아하셨죠? 토즈 신발 저쪽에 있는데 매장이. 아울렛에 의류만 파는 게 아니고 뭐 르쿠르제, 예, 뭐 주방용품뿐만 아니라, 예, 애들 뭐 캔디도 그렇고 이렇게 둘러보시면 다양한 걸 많이 판매합니다. 예. 아울렛 가서 오늘 아주 옷을 잘 샀어요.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오늘 옷 대박이에요. 진짜 너무 싸게 사가지고. 이거 Please, one mix salad. Mix salad. 네, 그래야지. 지금 이제 베니스 식당에서 이제 요 생선하고 이렇게 들어간 스파게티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시켰는데 오늘 봉골레 먹고 싶었는데 봉골레는 없대요. 근데 뭐 얘네 스파게티에 하여튼 뭐 다양한 걸 넣어요. 이태리 사람들 보면. 예. 그래서 뭐 있는 재료 넣으면 다 스파게티가 돼, 파스타가 되고. 이렇게 생선살 들어간 게 있어요. 생선살 들어간 게. 예.
괜찮아요. 맛이. 생선살하고 조개 까놓은 거, 홍합 이런 거 들어갔거든요. 맛이 괜찮은데요? 먹어볼까요? 또? 이거 보이세요? 이거 오징어 같은데 이게 뭐 그냥 꼴뚜기인지 오징어인지 이런 게 또 들어가 있고. 이탈리아에서 스파게티를 먹을 때 이렇게 주로 저는 이제 고춧가루 뿌려서 먹거든요. 그러면 아주 그냥 맛이 매콤하니 괜찮아요. 한번 뿌려볼게요. 섞어서 그냥 먹으면 느끼하니까 이렇게 고춧가루 좀 뿌려 먹어서 먹으면 아주 매콤하니 괜찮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먹으면 우리 입맛이 딱 맞아요. <laughs>
Italian spaghetti.
우리 기사 아저씨예요. 네. 와, 밥을 오늘 저녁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제 쇼핑도 잘했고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추워가지고 우울했는데 오늘 쇼핑을 아주 잘해가지고 기분이 up됐어요 지금. 아주 신났습니다 지금. 예. 저희 손님들 드시는 거는 오징어 먹물 스파게티인데 이태리 짜장면. 예. 어머니 입술 봐보세요 여기. 예? 입술 봐.
맛있어요.
<laughs> 꼬스꾸 맛있대요. <laughs> 여기는 오늘 저녁에 저희가 투숙하게 될 베네치아의 호텔이고요. 오늘도 호텔이 제법 괜찮죠. 예, 4성 호텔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호텔도. 오늘 저녁 이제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일정을 무사히 마치고 아주 추워서 베니스 기억이 별로 없어요. 한 것도 없고 수상 택시도 안 탔고 오늘 저는 그래도 뭐 별 기억이 없는데 아울렛에서 이제 쇼핑을 잘해서 그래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예. 여기 이제 오늘 베니스에서 하루 자게 될 호텔이에요. 예. 저희 일정상에 보면 스위스를 제외하고는 모든 호텔이 4성급이거든요. 예. 그래서 호텔 내부의 모습은 이러한 식으로 생겼고요. 뭐 나쁘지 않죠. 예. 오늘 저는 이제 뭐 킹 베드네, 아주 큰 침대 하나가 있는데, 예. 요즘은 패키지도 이렇게 옛날에 패키지 이름 호텔이 참 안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타이틀을 걸어서 제법 쓸만한 호텔들을 많이 이용합니다. 샤워실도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아요. 예.
제가 오늘 아울렛에서 쇼핑한 자켓인데 지금은 세일 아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제품은 폴샤크라고 하는 이태리 브랜드인데 이게 그래도 완전 명품은 아니지만은 꽤 고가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자켓 하나 사려면 한 이것도 100만 원 정도 줘야 되나? 예. 근데 지금 겨울 막바지 세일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싸게 샀어요. 저도 놀랬습니다. 예. 이 자켓 하나에 지금 149유로, 여기다 이제 또 tax refund까지 추가로 받으니까 아주 좋죠. 예. 원래 이제 tax refund이 155유로가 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가지고는 12%의 tax refund을 못 받아요. 요 자켓 하나 가지고. 그래서 20몇 유로짜리 이제 브이넥 티셔츠를 하나 더 샀거든요. 예. 요거 때문에 이제 tax refund을 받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뭐 하나 더 공짜로 얻었다라고 보면 되죠. 예. 안 받기는 좀 애매하고 그래서. 예. 자켓하고 이제 티셔츠 그리고 이제 바지 좀 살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그래도 이제 괜찮은 브랜드를 발견해서, 원래 아는 브랜드인데요. 예. 하몬트 앤 블레인이라고, 예, 요 이태리 브랜드인가 봐요. 근데 핏이 괜찮더라고요. 요 바지 하나의 겨울 바지인데 이게 99유로, 거의 100유로짜리 바지예요. 예. 근데 지금 세일을 많이 해서 3장까지 사면은 60% 할인해 줘가지고 바지 하나당 지금 40유로에 구매를 했거든요. 아주 저렴하게 잘 샀죠. 그래서 같은 바지인데 색깔을 좀 틀리게 해서, 예, 바지 3장을 한꺼번에 구매했습니다. 예. 이전에도 여기 베니스 아울렛을 몇 번 갔었는데 그때는 이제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뭘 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결국엔 못 사고 그냥 왔었는데 지금은 뭐 오늘 한번 가보니까 세일을 상당히 많이 하더라고요. 이제 겨울 제품들을. 예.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금 그래도 좀 다양하게 바지도 3장 사고 그리고 자켓도 하나 사고, 예. 그래서 아주 쇼핑을 잘한 것 같아요. 옷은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무난해요. 예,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고 많이 두껍지 않고, 예. 그러니까는 이제 겨울에 조금 춥지 않은 날부터 해서 봄, 가을용으로 아주 입기 편한, 예. 뒤에 후드도 달려 있고요. 예. 이게 이제 149유로면은, 예, 진짜 거저 산 것 같아요. 거저 산 거. 이 자켓 때문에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예. 계속 뭘 살까 고민하다가, 예. 다른 브랜드들 몽클레나 이런 거는 좀 너무 고가라, 예, 요즘엔 잘 안 사 입어요. 예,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스톤 아일랜드, 몽클레어 이런 브랜드 상당히 자주 샀었는데 뭐 지금 가정이 있는데 그렇게 고가의 브랜드를 입긴 쉽지 않죠. 예. 베니스 가시면 혹시라도 폴샤크 이런 거 남자분들 사기 좋거든요. 예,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예, 저렴할 때 하나씩 사가시면 좋으니까. 그거는 이제 포렌샤크 반팔 티셔츠인데, 예, 이것도 아주 저렴하게 잘 샀고요. 예, 한 3만원 정도? 예, tax refund 때문에 산 건데 여름에 입기엔 괜찮죠. 예, 뭐 사이즈도 괜찮고. 예.